자, 이어서 자, 또 강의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. 자, 두 번째 거는 저희가 거북이는 돌아오는 거야, 돌아오는 거야를 넘어서서 거북이는 움직이는 거야. 아마 맞나요? 거북이는 움직이는 거야 라는 제목으로 한번 그 강의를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Begin XYZ 누르고. 자, 근데 선생님이 여기서 거북이가 움직이는 거야 라고 했는데 그 전에 선생님이 재밌는 거 하나만 얘기를 해볼게요. 자, 일단 아이템 정하기라고 있는데, 자, 선생님이 여기에 지금 나무를 하나 만들었어요. 자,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여기서 뭔가 성 같은 것도 만들고 멋있는 것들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선생님은 큰 주제가 성이에요. 여러분들은 놀이공원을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자기가 만들고 싶은 자동차를 만들어도 좋아요. 자, 근데 어쨌거나 중요한 거는 이 구조를 좀 멋있게 만들고 규칙을 좀 발견하는 게 좋은데, 자, 그 전에 이게 지금 선생님이 나무를 하나 만들었거든요. 나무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봐볼게요. 지금 우리가 do it 한 다음에 뭐 할 거냐면은 일단은 S 누르고 자, 위로 올라가는데 선생님 4U 정도 해볼게요. 자, 그리고 실행 한번 눌러볼게요. 자, 지금 이게 나무 줄기입니다. 나무 줄기 4U가 돼도 되고 좀 짧게 하려면 3U를 해도 좋아요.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S 3U를 해서 이렇게 나무 줄기를 만들었는데 우리가 이 큐브를 가지고 뭐를 만든다는 거는 결국엔 아이디어예요. 아이디어. 아이디어라는 건 무엇이냐? 지금 여기서 어떻게 하면 이런 나무 모양, 나무, 완벽한 나무는 아니지만 나무 모양을 만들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자, S3U를 했으면 선생님 꺽쇠는 여기다, 그 괄호는 여기다 쓰지 말고 여기다 써볼게요. 자, 잘 보면은 앞, 뒤, 왼쪽, 오른쪽으로 가는 거예요. 자, 우리가 방금 전에 뭐라고 했냐면 이 대괄호를 쓰면은 이 위치는 저장을 해놓은 상태라는 거였어요. 즉 여기서 대괄호를 써가지고 선생님은 S 앞이랑 뒤라고 해볼게요. 이게 무슨 말이냐? 이 위치를 고정하고 앞으로 갔다 돌아오고 뒤로 갔다 돌아오고 그냥 앞으로 간 거랑 뒤로 간 건데 내 자리는 그냥 센터, 이 줄기 가운데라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뭘 쓰면 되느냐? L과 R도 쓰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지 실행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자, 아마 우리가 예상하는 것처럼 나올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나오죠. 자, 지금 이게 굉장히 재밌는데 거북이가 현재 마지막 위치가 어디예요? 딱 중간이죠. 여기에 저장하고 앞뒤 왼쪽 오른쪽 갔단 말이죠. 자, 그리고 저번 시간에도 누가 물어봤는데 선생님 그 띄어쓰기가 내 맘대로 안 돼요. S로 하면은 지금 거북이가 바라보는 쪽으로, 대문자 T도 마찬가지로 거북이가 바라보는 쪽 이쪽으로 이동하는 거예요. 자, 그거 방향 바꾸는 건 다음 시간쯤에 선생님이 얘기해 줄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에 뭘 하면 될까요? U 해도 되겠죠. 이거 뭐 대괄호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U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. 자, 그럼 다시 한번 초기화는 begin XYZ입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그 나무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. 자, 이거 굉장히 재밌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우리가 다양한 모양을 만들 수 있는데, 자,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. 세상에 이런 나무가 어디 있겠어요? 그쵸? 벽돌로 만들어진 나무는 없단 말이야. 자, 우리가 여기서 만드는 우리가 재료, 즉 아이템을 좀 고를 필요가 있는데, 이 아이템은 번호를 선생님이 여기다 써놨어요. 교재도 들어가 있고요. 1번부터 10번까지 있는데 이거 말고도 숫자가 더 있을 거예요. 근데 아마 그것까지는 찾아서 써도 되고, 일단 선생님은 10번까지만 얘기해 볼게요. 자, 우리가 줄기가 어디였습니까? S36까지였죠. 그리고 잎은 나머지 이렇게 대괄호 쓴 부분들이, 이 부분들이 잎이었을 거란 말이죠. 그쵸? 자, 이 대괄호 쓴 부분들이 잎이었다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선생님 이렇게 해볼게요. 여기다가 우리가 아이템을 정해주는 거야. 아이템. 근데 이 줄기에는 뭐가 들어가면 좋습니까? 줄기에 2번을 넣어볼게요. 왜냐면 여기 보면은 줄기 모양이라고 선생님이 해놨잖아. 그 밑에는 뭘 쓰냐면 아이템은 그 잎이 3번이네. 자, 근데 아이템 3번 쓰기 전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자, 한번 보면서 한번 해봅시다. 하나하나 해봅시다. 자, 하면은 이게 잎까지 전체 다가 줄기 모양으로 됐죠. 왜 그러냐면 아이템 이거를 쓰게 되면요, 내가 지금부터 이 아이템을 쓰겠다 이거예요. 그러면 뒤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이 줄기 모양으로 바뀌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이것들을 여기선 아이템을 3번으로 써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 여기서 줄기까지는 아이템 2번을 쓰고 나머지 잎부분들은 아이템 3번 잎을 쓰겠구나. 그 얘기를 우리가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한번 다시 봐봅시다. 자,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모양이 나오게 되는 거죠. 자, 그 밑에 것도 선생님 한번 봐볼게요. 지금 아이템 숫자 가지고 큐브 색을 결정하는 건데, 지금 선생님 여기도 이해하기 좋게 하나 해놨는데, 예를 들면 S36를 보면은 아이템 2번을 쓰고 그 다음에 아이템 9번을 쓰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아이템 뒤에 있는 것들을 우리가 그 블럭을 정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. 자, 활동 3번은 뭐가 되냐면은 활동 3번은 나만의 나무를 만들어 보는 겁니다. 나만의 나무를. 그래가지고 여러분만의 나무를 한번 만드는데 이게 모양도 한번 바꿔보세요. 이 나무의 잎을 더 크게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나무를 더 길게 만들 수도 있겠지. 그런 식으로 모양을 좀 바꿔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이 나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걸 만들고 나가지고 그 다음 거 영상 다시 한번 봐보세요. 그 다음 거 영상에서는 실제로 거북이 움직이는 거야. 그걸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화이팅!